요런 반응이 있지만 또 다른 반응이 동시에 돌아가는 게 뭐냐면 심근이 이완하니까 심근이 이완했다라는 정보를 심근 수용체에서 감지해요. 그러면 심방에서 나트륨 이뇨 펩티드, 예, 요거 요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이 명칭에서와 같이 나트륨을 배출해서 이뇨를 유발하는 펩티드 호르몬이에요. 나트륨이 배설되면 이뇨가 유발될 거 아니에요? 알도스테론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을 재흡수해서 체액을 보존하는 거라면 심방 나트륨 이뇨 펩티드는 나트륨을 배설해서 체액을 배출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혈압이 떨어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이런 반응이 동시에 일어나겠구나라는 얘기 요거 하고 싶었단 말이죠. 이게 왜 항상성 때문에 그래요. 항상성. 그러니까 혈압이 상승하니까 혈압을 떨어뜨리기 위한 항상성의 반응. 그래서 이게 이제 일어나는 거고, 그러므로 알에이에이는 당연히 억제되겠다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레닌의 분비는 좀 억제되겠네. 아니 지금 혈압이 상승했는데 레닌 분비가 유발될 이유가 없지, 그쵸? 그러니까 나트륨 재흡수도 억제될 거다라는 얘기, 요 얘기 좀 하고 싶었다라는 얘기예요. 어디서? 사 편에서. 예. 자, 조금 복잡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복잡한 얘기가 아닙니다. 예. 자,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